야, 근데 이거 꾸미기가 만만치가 않을 것 같긴 해. 방이 지금 총 화장실 2개. 오우, 씨. 뭐야, 얘 아직도 있어. 얜 계속 있는 애인가 봐. 자, 지금 해볼 게임이 하우스플리퍼. 이제 스팀 PC 카페 서포터즈로 첫 번째 미션 지금 하는 건데, 오늘 목표는 그 귀신 들린 집이 있대. 이 집들 중에. 그래서 그 집에 가서 그 집을 파는 게 목표입니다. 꾸며서 갑시다. 집에 전용 사우나가 있으면 좋지 않나요? 그래? 안 그래요? 야, 집에 전용 사우나가 있으면 그게 무슨 갑부지. 이 판잣집을 사무실로 쓰라고? 아, 엉망진창이잖아. 청소부터 해야겠는걸? 여기서 이제 원대한 꿈을 꾸자. 나중에 내 사무실이 이만한 빌딩이 되도록. 여러분, 사업 시작하면 원대한 꿈을 갖고 삽니다. 이렇게, 아, 얘 쓰레기는 이렇게 바로바로 치워지네. 편안해 게임. <gasps> 뭐야? 야, 너무 더러운데? 뭐야 이게? 아, 이렇게 들어올릴 수 있는. 우와, 잠깐만. 아, 이게 위치도 바꿀 수 있는 거야? 아, 근데 야, 너무 좁아, 사무실. <laughs> 야, 이거 지금 가스레인지도 뭔가 삐딱하죠? 야, 가스레인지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회전. 그치. 이렇게 딱 이쁘게 돼 있어야지. 야, 나 이거 잘할 수 있겠다. 내가 약간 정리충이거든? 내가 정리 진짜 잘해. 어? 뭔가 내가 왜 이렇게 다 삐딱해 보이지? 아, 이거 지금 그거구나. 헉, 뭐야? 야, 내 거 없어졌어. 어머나. 야, 망했다. 야, 이거 취소 안 되냐? 어! 아, 몰라. 일단, <laughs> 야, 어쩔 수가 없다. 아, 이게 팔린 거야? 아, 젠장. 야, 안 그래도 없는 집에서, 야, 앞으로 식사는 여기서 하자, 앉아갖고. 숟가락, 그릇, 컵 있으면 됐지, 뭐. 안 되겠다, 얘들아. 이거 갖다 지금 꾸며봤자, 정리해봤자 의미가 없어. 돈 벌자. 그지? 아, 화장실도 개더럽다. 아, 야, 이런 애가 무슨 집을 꾸민다고. 지네 집이나 꾸밀 것이지. 자, 돈 벌러 갑시다, 일단. 메일이었죠. 제 전 남자친구가 라디에이터를 <laughs> 훔쳐갔대. 아, 산드라, 얘 도대체 어떤 남자친구를 만났길래?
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집 청소를, 아, 여러분 아닙니다. 예, 여기 사기쳤구만. 약간 1인 사무실인데 뭔가 있어 보이려고 약간 뭐라 해야지? 직원들 많습니다. 이렇게 광고 올렸구만. 오케이. 그러면 뭐 이 불쌍한 여자 집 가서 한번 제 꿈을 펼쳐봅시다. 그래, 첫 손님이야. 잘해줘야지. 아, 오케이. 보유한 부동산. 야, 이 사무실이 3천만 원이나 해? 자, 귀신 들린 집은 어디 있는 거야? 이건가? 아닌데? 오락실인데? 야, 뭐야? 귀신 들린 집 어딨어? 야, 이건 뭐야? 야, 달 위의 집은 뭐야? <laughs> 잠깐만. 야, 달 위의 집을 우리가 5억 2천이면 살 수 있는 거야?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하고 싶다. <laughs> 달 위의 집. 아, 야, 집 이쁘다. 집 아담하고 좋네. 그지? 잔디 좀 잘라야겠다. 그지? 자, 제 통장에 지금 3258만 6,969원 있습니다. 뭐야? 야, 이게 지금 남자친구가 난장판을 버리고 간 거라고? 야, 이거는 나한테 연락할 게 아니라 경찰에 연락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먼저 이 불쌍한 여자를 위해서 쓰레기를 먼저 다 치워줍시다. 여러분, 이래서 남자 잘 만나야 돼요. 예. 알겠습니까? 아, 물론 남자도 여자 잘 만나야 됩니다. 이러고 사는 여자들이 있을 거야, 분명. 어? 그지? 열기. 아, 미션도 또 옆에? 아, 여기 화장대. 아, 또 여성분이라고 화장대. 잠깐만, 라지에이터 세배가 때문에. 라지에이터가 어디 있을까? 뭐야? 집이 왜 이렇게 작아? 태블릿을 사용할 수 있다. 탭으로 태블릿. 아, 태블릿으로 이제 물건을 시키는 거야? 자, 일단 여러분 환기 좀 시킵시다. 예. 딱 봐도 집에서 냄새 나는 것 같죠? 야, 이거 다치겠다. 좀 빼자. 아니야, 얘들아. 이런 느낌 아니야. 침대는 구석에 있어야 돼. 맞지? 그래서 이렇게. 어때? 아! 야, 집이 너무 좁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이렇게. 어때? 이렇게 가로로 놔두는 거야. 그리고 이제 옷장을 여기다가. 어때? 야, 이게 훨씬, 아, 근데 들어갈 때 살짝 불편하겠다. 그러면 이 문을 안 쓰면 되잖아. 그지? 어때? 훨씬, 훨씬 깔끔해 보이지, 얘들아. 그지? 집 공간 활용도는 이렇게 하는 거야. 맞지? 아, 야, 뭔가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야, 무슨 소리입니까? 예, 제발 깨끗합니다. 여기에 라디에이터를 이제 사는 거야? <gasps> 야, 아, 48,000원이구나. 4,800만 원인 줄 알았어, 라디에이터. 개 깜짝 놀랐네. 오케이. 조립하기. 크, 또 뭐야.
크, 역시 남자 아니겠습니까? 예, 이런 거 탁탁탁 조립하고. 보여, 얘들아? 아, 너무 재밌다, 근데. <laughs> 아, 근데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지금. 아, 어떡하지, 얘들아? 아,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아, 근데 어쩔 수 없다. 집이 좀 좁으니까 이게 어쩔 수가 없네. 그지? 여기, 슥슥. 청소까지. 오케이. 자, 일단 모든 완료됐습니다. 맞죠? 자, 집 깨끗해졌고, 가구 배치도 너무 이쁘게. 너무 사랑, 얘들아, 잠깐만. 하나만 더 할게. 기다려. 이거 어때? 잘 봐. 이거 어때, 얘들아? 이거 봐. 내가 뭘 하려는지 알겠어, 지금? 어때? 아, 아닌가? 아, 좀, 아, 씨발, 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좀 이상하지, 이거. 이거 좀 아닌 것 같지? 아, 나는 이 생각했거든. 자, 봐. 오늘 하루, <clears throat> 이 주인공의 하루를 보여줄게. 자, 잠을 자고 일어났어요. 일어나니? 아침에 햇살이 보여요. 그래서 나왔죠? 자, 옆에 라지에이터도 뜨끈뜨끈뜨끈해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자, 나갑니다. 자, 씻고 요리를 하러 갑니다. 냉장고를, 아, 여기서 망하네. 여기서 안 열리는구나. 그래. 그냥, 야, 줘봐. 어쩔 수 없어. 벽 보고 먹어라, 그냥. 그냥 벽 보고 먹으라 해, 이분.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전 남자친구 갖다 드리자. 이거 뭐야, 아, 밖에 못 내놓나? 아, 오케이. <laughs> 원래 1인용은 저렇게 먹어야 되지 않냐, 얘들아? 벽 보고 먹으면 되지, 이렇게. 이러고. 너무, 아, 이게 계륵이다. 이거는 그럼 이렇게 하자. 이게 이렇게. 그래서 약간 3인용. 여기 3명 앉고, 여기 1명. 이런 느낌. 좋아요. 아, 반성의 시간. 맞네, 맞네. 좋았습니다. 이제 팔아봅시다. 다음 이후 주문을 마칠 수 있습니다. 주문을 끝내겠습니다. 지금 이제 귀신의 집을 꾸미는 그런 느낌인데, 한번 해봅시다. 일단 2층 집이네. 아, 오케이, 오케이. 또 이런 요소들. 아, 간단하죠. 오, 오, 야. 야, 그럴듯해. 여기가 밤이네, 지금. 아, 불, 불, 불. 아, 불 켜야 되네. 아, 미안합니다. 오, 오, 저거 뭐야?
오, 야, 너 나가 있어. 야, 얘 표정 바뀌지 않았나? 오케이. 아, 이렇게 손전등 필요한 거, 아, 뭐야. 손전등 필요한 거 아님? 공포 게임인데? 오케이. 이 집을 공포의 집으로 꾸면, 뭐야, 이거? 야, 사람인가? 잠깐만. 안 켜져. 야, 사람인데? 집주인인가 봐. 저기요? 잠깐만. 야, 사람인데, 진짜 리얼? 오, 야, 오, 뭐야? 와, 귀신이다. 오, 쉣. 뭐야, 이게. 바퀴벌레 공포증이 있으면, 바퀴벌레를 유리조각으로 바꿀 수 있답니다. 예, 여러분. 바퀴벌레 진짜 싫어하는데, 제가 저번에 말했죠? 사람이 하고 싶은 일만 하고 살 수 없어. 야, 근데 이거 불이 너무 안 보이는데? 오케이. 일단은 슥슥. 슥슥. 다 닦아버리자. 야! 바퀴벌레다. 어우. 청소기. 야, 이거는, 이 청소기는 근데 쩐다. 무슨, 바퀴벌레도 다 흡수하고 있어. 아! 약간 과부하되고 있다. 과부하되고 있어. 이거, 뭐야, 바퀴벌레 집을 없애야 되는데. 아, 바퀴벌레 집 제거했죠. 일단 여기 나갑시다. 찝찝하니까. 야, 근데 이거 꾸미기가 만만치가 않을 것 같긴 해. 방이 지금 총 화장실 2개. 오, 씨. 뭐야, 얘 아직도 있어. 얜 계속 있는 애인가 봐. 아, 저 여자는 <laughs> 계속 나오네. 오케이, 좋아요. 야, 이거 잠깐만. 몇 개야, 방이? 야, 이거 엄두가 안 난다. 뭐부터 해야 될지. 어? 이거 뭐야? 어? 야! 뭐야? 야, 밖이랑 뚫려 있는데? 오. 한번 이거 한번 꾸며보자. 다크랑 그레이랑 어떤 느낌인가? 자. 아, 옆에서 지금 막 손님들 엄청 떠, 야. 오, 쉣.
야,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 <laughs> 오케이. 괜찮은 것 같아. 이러면 약간 유명한 유튜버들 놀라지 않을까? 귀신의 집 이러면서. 폐가를 바꿔달라고 했는데, 뭐, 어때? 야, 장점을 살리면 되지. 요새 정답이 어딨어. 개성 있게 사는 겁니다. <laughs> 약간, 하얀색, 검은색 방으로 만들자. 어때? 1층은 하검. 오케이. 자, 이제, 지하실 한번 들어가 봅시다. 예. 내가 왜 여기를 한번 해결해야 돼, 결국. 그지? 헉, 뭐야? 어? 뭐야, 이거? 야, 쓰리, 아니, 야, 화면 이상한데? 아, 나 지하실은, 지금, 안 될 것 같아. 나가자. <laughs> 뭐야, 이 새끼. 니가 왜 여기 있어? 어? 야, 토끼가 두 마리가 생겼는데? 원래 한 마리였는데? 오케이, 좋죠. 인형 공짜로 생겼습니다. 그럼 이제 이 방은 약간, 아, 야, 얘들아, 이 방을, 이렇게 여기가 화장실이니까 저 방을 약간 옷방으로 만들자. 어때? 여기 옷방. 여기에 애기가 와서 살진 않을 거 아니야, 이 집에. 귀신 들린 집인데 설마 애기 살겠어? 자, 여기를 이제 옷방으로 이쁘게 꾸밉시다. 이런 데에다 속옷이랑 양말 넣고 이러잖아. 아, 참. 근데 딱 맞다, 지금. 어때? 딱 맞지? 딱 맞네. 근데 색깔이 너무 촌티난다. 색깔이 너무 빨개요. 아, 야, 목욕탕 얘기 그만해. 아, 가슴이 아프다. 몰라, 몰라. 옷방은 망했다. 예, 이대로 쓰십시오, 여러분. 예. <laughs> 나가자, 몰라. 일단 망한 방은, 예, 여러분, 망했으면 뭐다? 문 닫아. 문 팔아야 되네. 문이 너무 썩었다. 그지? 문을 팔고, 다른 문. 자, 이거 어때? <laughs> 이거 어떻습니까? 예. 존나 멋있는데? 야, 뭔가 최첨단 문 같잖아. 아, 이거 마음에 든다. 오케이, 좋아요. <laughs> 좋아요. 아, 방 하나는, 예, 이걸로 이제 약간 좀, 까리하게 됐네. 아, 예, 마음에 드는데? 내가 보기에 이 방은 감이 왔어. 일단 여기 귀신 들린 물건 다 팝시다. 감이 왔어, 얘들아. 어떤 거냐면, 여기는 바로 자, 느낌 오죠? 예, 감 오시죠? 침대. 침대를 어떻게 살 거냐면, 잘 봐. 이게 <laughs> 4인 가족이거든? 그래서, 이러고 집을 파는 새끼가 있다? 이러면서. 마음에 들죠? 그리고 이 방은 약간 이렇게 좀 허름한 스타일로 놔둘까? 그리고 얘네는 안 추워. 그러니까 얘네는 이거 팔자. 전기도 안 쓸 거야. 벽지는 뭘로 할까? 벽지는 여기는 역시 흡혈귀들이 좋아하는 색깔. 빨간색으로 갑시다. 오케이. 안방은 너무 너무너무 완료. 얘네는 지금 조명도 필요 없어요. 알지? 어? 드라큘라 컨셉이니까 이것도 팔아. 조명 필요 없어. 그냥 껌껌하게 살아 너넨. 어, 박쥐 모양 시계. 오, 야, 야, 이거 얘네 거 아니야 진짜? 잠깐만, 이거 왜 못 달아? 오, 오케이, 오케이. 야, 얘네 거다. 대박. 이거 어때? 오, 너무 좋다. 나만 이런 생각하는 게 아닌가 봐. <laughs> 저런 게 있는 뜻이면, 약간 또 센스 있게 이렇게. 크, 이쁘죠? 예. 어? 아! 오! 이거다, 이거다. 야, 너 비교. 야, 있어, 있어, 있어. 딱이다. 야! 어머나. <laughs> 아, 좋습니다. 예. 그치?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역시 액세서리가 짱이네, 얘들아. 매달린 박쥐는 이런 데야? 이거 귀엽다. 근데 이런 거 보이냐, 근데? 아, 되게 좋아하시겠다, 손님들. 얼마에 팔까? 난 너무 기대돼. 아, 묘비를 각자 간 앞으로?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이동할 때 너무 힘들지 않을까? 그래, 이러고 이동하면 되니까. 그지? 내가 불편한 거 아닙니다. <laughs> 아, 호박도 약간 여기 곳곳에 놓을까? 그러니까 이 방은 약간, 그냥 그거지. 나락의 방이지. 아, 방금 이거 무빙? <laughs> 야, 뭔 느낌인지 알겠지? 옆으로 샥샥샥 가면 되니까. 호박도, <laughs> 야, 너무 큰데? 오케이, 좋아요.
와, 완벽해, 완벽해. 너무 마음에 든다, 이 집. 이거 봐, 막 박쥐 날아들고, 야, 이거 호박 때문에 조명 막 넣어. 헉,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야, 의도하지 않았는데 이런 효과도 나와. 완벽. 이거 어때? 이거 <laughs> 썸네일. 이게 집이야, 얘들아. 이게 집이래. 너무 이쁠 것 같잖아? 너무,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나는? 좋아요. 자, 이제 화장실인데, 2층 화장실. 난감하죠. 오, 야, 이거 복도에 놔둘까? 오, 야, 은근 무섭다, 이거. 봤어? 봐봐. 딱 올라오다가, 이제 잠을 자려고 딱 올라가다가 오른쪽으로 봤는데, 오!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야 되잖아. 야, 두 개 놓으면 좀 오반가? 두 개 놓고 칸막이 하나 설치해줄까, 얘네한테? 어때? 거울은, 또 간지하게, 여러분, 전 남들과 다른 미적인 <laughs> 감각으로 다이아몬드. 개멋있죠? 어때, 어때, 얘들아? 딱 뭔가 드라큘라 집 같지 않아? 화장실문? 화장실문은 뭘로 해줄까? 그러면 <laughs> 여러분, 여기 <laughs> 똥 싸는 데에다가 투명문. <laughs> 이거 하자, 이거. 어때? 이렇게. <laughs> 어때, 어때? 괜찮아, 이거? 개민망 같아, 이거. 이거 <laughs> 진짜 공중 화장실이네. 조금은 됐다. 화장실 완벽. 근데 물 새는 소리가 도대체 어디서 나는 걸까? 여기 뭐 더 할래 없다, 이제. 나가자. 문 닫아. 야, 이제 1층에 욕실 하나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뭐야, 방 하나 만들어야 돼. 방 하나 꾸며야 되고, 그 방을 뭘로 꾸며야 되지? 여기 이거 4개의 관 너무 그거야. 프라이버시가 없어. 그 부부를 위한 룸 하나 만듭시다. 너무 로망이 없잖아. 그치? 결혼 생활도 했는데, 아니, 결혼 생활도 이제 하는데, 둘만의 시간은 보장돼야지.
이게 너무 그게 없어. 너무 그 프라이버시가 없다. 오케이. 아, 그래. 여기가 딱 페인트 칠 보니까 여기를 약간 러브러브한 룸을 만들어야겠다. 근데 여기 뚫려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벽지랑 맞으려면 또 이거로 가야겠네. 어때? 딱 맞지? 벽지. 딱 이렇게. 아, 제일 중요한 방 중에 하나인데. 아니네. 맞네. 너무 좋다. 완벽하죠. 예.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야, 다 꾸몄어 벌써. 자, 여러분, 예, 들어오십시오. 예, 들어오세요. 예. 자, 예, 문도 예, 공짜로 열어주시고. 아, 여기 지금 샤워룸, 샤워부스도 이렇게 들어가셔서 전등도 켜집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욕조도 있고요. 여기 엄청나게 많은 수납 공간. 예, 완벽합니다. 4인용으로 제대로 된 테이블. 그리고 물 새는 거 얘기하지 마. 언급 안 하면 돼. 자, 여기는 이제 급하실 때 두 명이서 먹을 수 있고, 자, 여기 지금 오븐도 있고요. 예, 싱크대 2개. 자, 냉장고는 또, 야, 냉장고 맞아? 야, 에어컨 같지 않아? 야, 잠깐만, 저거 냉장고 맞아? 냉장고 맞다는데? 어씨, 야, 뭔가 느낌이 안 좋다. 아씨, 야, 냉장고 하나 더 사자. 오, 오, 괜찮은데? 오, 느낌 있는데? 살짝? 그치, 이거 뭔가, 이게 에어컨 저기 있어. 오케이. 자, 여러분, 일단 완벽합니다. 예, 자, 옷장. 자, 방이 너무 많아서, 옷장으로 꾸며놨어요. 이렇게. 차, 여기에 약간 스마트한 거울까지. 그리고, 자, 이런 거. 이벤트용. 그리고 자, 여기는, 예, 지금 4인용 가족방. 앞에 다 이름표 써있고요. 자, 박쥐로 데코까지. 그리고 호박들, <laughs> 호박전등, 그리고 에어컨까지 완벽합니다. 문은 2개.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화장실인데, 이제 급하니까, 4인이 급할 때가 있으니까 이제 2인용으로 쓸 수 있고, 여기서는 이제 손 씻고 다이아몬드 거울을 보면서, 예, 바로 나올 수 있고요. 자, 완벽합니다. 지금까지 2층. 그리고 벽지는 좀 어둡게, 잠 잘 오게. 자, 여기가 욕실. 욕실도 너무 이쁘죠. 자, 이제 거실. 와, 거실 너무 이쁘다 이거. 자, 이제 부부만을 위한 침실. 아, 이거 7이라는 단어를 거꾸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등도. 야, 너무 완벽하다. 그래서 이렇게 바로 밖으로 나갈 수 있고, 바로 밖으로 들어올 수 있고. 자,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 일단 2억 7천에 하여튼 뭐 몰라, 뭐 가구 얼마나 산지 모르겠는데, 자, 여기 지금 스크린도 스마일하고 있고. 자, 바로 팔러 가봅시다. 어? 뭐야, 뭐야? 오, 오. 야, 야, 미쳤는데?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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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가족이 다 같이 공간이 왜 없어? 거실 있는데. 아, 책을 넣어둘 화장실 2개야. 변기도 2개였는데? 집에 거실 있는데? 아, 약간 흥정 가봅시다. <laughs> 야, 1억만 더 내라 해보자. 아, 1억은 좀 오바지. 솔직히 나는 3천만 원 정도? 아, 3천도 오반가? 아, 2천만 원? 2천만 원, 아, 1,500, 1,500, 그지? 그니까, 지금 4억 8천이 아니라, 4억 2,300이니까 4억 2천만 채우자. 4억 2천. 제발. 4억 2천만. 4억 2천만. 여러분, 예, 4억 2천에 팔았습니다. 예. <laughs> 제한 승인하기. 아, 좋아요. 아, 너무 재밌다, 이거. 아, 이거 뭐야. 이번에, 뭐야. 서포터즈 미션 때문에 조금은 허겁지겁한 그게 있는데, 얘들아. 이거 앞으로 좀, 뭐지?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약간 시간 가져가면서 집 하나씩 꾸며가는 그런 느낌으로 해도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재밌긴 하다, 진짜. 가격은 2만원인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